아저씨! 아저씨 일어나봐요. 응? 악몽이라도 꿨어요. 일어날 시간이에요. 올. 여기서 이승 로그아웃 따위 없습니다. 어딜 보느냐, 난 여기 있다. 봐요, 내가 아침에 만들었어요. 정말 내가 요리한 거니. 걱정 마요. 난 괜찮으니까 내가 요리 좀 해요. 우리 아빠는 바빠서 요리할 시간도 없거든요. 생선 대가리 몇 개나 단백질 보충제 수프를 만들었어요. 먹어봐요. 고, 고맙구나. 막장인가봐요. 어때요? 괜찮아요? 마음에 드는군. 상처를 입히지 말아야죠. 정말요? 마음에 들어요? 너무 기뻐요. 전 진짜로 맛이 없다고 <laughs> 생각했거든요. 나쁜 놈아. 다른 것도 있어요. 잠깐만 베히모스를 빌려줄게요. 아저씨는 친구가 없으니까. 아저씨가 있으면 나도 베히모스는 필요 없어요. 아저씨가 외로우면 베히모스가 같이 있어줄 거예요. 하지만 잘 돌봐줘야 해요. 베히모스는 여전히 내 최고의 친구거든요. 이건 그냥 빌려주는 거예요. 이제 레비탄도 친구가 생겼네. 그쵸? 그리고 나도요. 그리고 아저씨도요. 음, 이제 가봐야죠. 이따가 봐요. 자, 와서 앉도록 해. 약간 약에 찌든 세상 막장이에요. 아직도 살아있군. 궁금해지려던 참이야. 그건 중요하지 않아. 왜냐면 내가 완전히 통제를 벗어났으니까. 목표를 암살에 실패하고 부대, 경찰 부대 전원을 학살하고 임무를 소홀히 한 주제에 다시 얼굴을 보이다니 놀랍군. 세키로 주인공이요? 너, 이, 욕을 하니? 이번이 너의 마지막 기회야. 만약 지금부터 내가 아주 조금이라도 지시를 어긴다면 우리 관계는 끝이야. 이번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도무지 알지 못하는 모-, 모양인데 난 너리였군. 너 어떻게 알아낸 거지? 내가 크로노스의 제작자를 죽였어. 하지만 어떻게? 이건 내가 절대 알면서 안, 안 되는 진실을 말해. 그래, 물론. 하지만 어떻게 레온에 대해서 알지?
이제 질문은 내가 한다. 그, 그, 그래. 좋아. 내가 질문 있는 모양이군. 레온이 나를 만들었나? 아니, 넌 프랑켄슈타인의 괴물이 아니야. 넌 가족과 과거가 있는 진짜 사람이지. 어잉? 그리고 유괴당한 거예요? 어릴 때부터 저랬다는데? 내 공격성과 정신병이 너를 너의 주요 지원자로 만들었지. 넌 어렸을 때부터 최고의 엘리트 너의 부대인 감마 프로젝트에 있어서 정신병이 있었다고? 공격성이랑? 미쳤네? 다음 뉴 메카 슈퍼 솔저가 되기 위해 크로노스를 투여받고 능력을 키우는 훈련을 받았지. 이게 내가 아는 전부야. 레온은 널과 크로노스가 배작이라 했어. 크로노스는 신경계에 의도치 않은 효과를 남겼지. 누구도 크로노스 금단증상의 치명상을 피하지 못했어. 예상하지 못했어. 너는 대부분 사망했고 크로노스가 떨어지면 나를 죽겠지. 내가 쓸 양은 충분히 있어. 내가 얌전히 지시에 따르면 내가 넌 안전하다고. 내가 죽인 모든 사람들은 크로노스와 연관이 있어. 그걸 만든 이들 영원히 침묵해야 해. 크로노스 절대 세상에 나서는 안 돼. 그들이 뭐 전부 죽으면 다음은 내 차례군. 아니, 넌 굉장히 협조적이야. 우리 윗선은 널 마음대로 해. 이해해. 자, 이제 치료 시간이야. 하지만 얼마나 있을지 모른다는 거. 어우, 결국 약으로 연명하는 거잖아요. 당연히 서류 가져가. 이젠 가도 좋아. 생각보다 너무 화내진 않는데? 심판의 날이니까 어렵겠죠, 당연히. 뭐니? 벙커. 다 비상이네? 시너지 연구센터에 위치한 알카심의 벙커로 침입해 현재의 안전실에 보관된 모든 민감한 항목을 제거할 것. 거센 저항이 예상됨. 생존자를 남기지 말 것. 다 죽이라네? 나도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 어? 얘는? 시너지 연구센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방문 목적이 기억나요? 그 코스프레 맞죠? 말씀하신 애니메이션 못 찾겠더라고요. 음. 꽤 찾기 힘들고 애호가 많나 보는 애니거든. 오, 오, 저기 혹시 나중에 같이 볼 수 있을까요? 애니메이션 좋아하거든요. 물론 언젠간. 저 정말요? 저 저도 좋아요. 저게 뭐야? 웃는 거야? 아니야. 딴 생각하지 말자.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음 나중에 잘 보러 와요. 제가 어디에서 일하는지 아니까요. 그럼 안녕.
음.
흐. 얘는 어디서나 일하는구나. 오버보스.
어, 대박. 어떻게 하는 거지? 지어낸 걸 거예요, 아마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미쳤다, 이거. 완전 어려워. 마지막으로 극렬한 저항이랑 이런 거였구나. 조용한 이 월요일 밤에. 죽겠어요, 저 지금. 안녕하세요, 아름님. 진짜 힘들어, 이거. 와, 됐어. 이게 되네? 하는 나도 대단하다. 아, 레 힘들다. 이건 뭐지, 진짜로? 쩔어져 있는 거 저 사람인가요, 저거 설마? 과연 심령일까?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나이스 샷! 와야! 어우, 힘들었다. 아, 힘들었다. 이거 겁나 힘들어, 이거. 마지막이라 겁나 힘들어. 미쳤어. 아. 안녕, 세상. 선비 제로. 여기서 선비가? 아, 힘들었다. 아, 진짜 힘들어, 이거. 저것도 뭐야?
숨어! 너, 놈들이! 오! 아, 죽겠다. 아무튼 자폭병이 있었죠. 그렇게 하면 되겠지. 아, 희극 고집스러운 칼잡이가 중독 상태에서 깨어난 것 같아. 히히히, 좀 더 재밌어지지 않아? 첫 번째 장에 클라이막스가 곧 다가온다. 첫 번째 장이요? 히히히, 오, 기다릴 수 없어.